로또 1173회차 분석자료입니다. 영상을 올리고 그 조합대로 조합을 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한 질문과 어떻게 뽑아서 1등 번호를 뽑아내는지에 대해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셔서 1173회차 추가적인 정보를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분석을 시작할 때 33만 4125 조합을 뽑았습니다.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조합이 33만 4125 조합입니다. 요게 전부 다 33만 4125 조합입니다. 그리고 1차 축소를 하여서 24만 2190 조합으로 축소를 하였고, 2차 축소를 하여 37,188 조합으로 축소를 했습니다. 그리고 3차로 3281 조합으로 축소를 했습니다. 3281 조합으로 축소를 한 거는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수치입니다. 저는 현재 3281 조합에서 100조합으로 추려내는 단계에 있습니다. 해당되는 정보는 shorts의 모든 정보를 다 담지 않습니다. 라이브에서만 중요한 내용과 번호 관련해서 정보를 풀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셔서 저의 추천 번호와 추천 색조합을 적극 활용하셔서 당첨되시길 바랍니다.